하나, 아니, 하나, 둘, 셋.
신세계! 신세계!
신세계!
따봉!
자, 다들 이거 필기하시고 저는 아이패드랑 노트북으로 필기하는 거 안 되는 거 다 아시죠? 어?
아, 펜이 없네. 빌릴 사람도 없는데. 사야겠다. 나는 잦은 거짓말과 소심한 성격 때문에 친구들을 모두 잃었고 그 후 나를 받아주는 사람이 없어 항상 혼자 다닌다. 나도 학교 같이 다니는 친구들이 있었으면. 어? 아, 오케이. 그렇게 안 사도 되겠네.
아이고, 학생! 그거 내 펜이요.
에? 뭔 소리예요? 제 펜인데요?
제 펜?
뭐야, 저 노인네.
일어났으므로 임진왜란이다.
아, 집 가고 싶다.
2차 침입은 정묘년에 있어서 정묘재란이다.
수업 빨리 끝내줬으면 좋겠는데.
조선이 임진왜란을 당하여 전쟁 초기 일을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국력이 쇠약해진 것은 왜란이 일어난 선조대의 1592년도에 오늘은 강의 여기까지 할게요. 다 나가!
어? 설마? 오케이, 시험해보자.
뭐야?
진짜 이 펜 때문이라고.
아니, 이게 다 바라는 걸 들어주는 거면 기억이나 감정도 조작할 수 있는 건가? 오지 뭐. 아이씨, 될 리가 없지. 응? 소빈수? 어, 여보세요?
야, 뭐더냐? 술이나 먹자.
레, 레알? 술? 아, 술, 근데 나 오늘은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아, 그냥? 그러면 다음에 먹자.
어, 어, 아, 바이. 어, 꿈은 아닌데? 뭐냐, 이거 개이득이네? <laughs> 오케이. 아, 뭐야? 어, 이런 것도 돼? 아, 들킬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만 써야겠다. 오케이.
너 여기다 놔. 근데 내려가서 할 거야. 어, 준열아. 안녕.
어, 안녕. 이 아이는 예리, 모든 사람에게 친절해 교내 최고의 인기를 자랑한다. 나를 무시하던 다른 학생들과는 다르게 유일하게 나한테 다정하게 대해주는 사람이며 내가 좋아하고 있다.
어디가?
어, 나 똥.
아, 그렇구나. 어, 그럼 잘 싸고 안녕.
어, 너 신세계야?
응, 나 보검이하고 신세계잖아.
레알? 아, 바이.
잘 가.
생각해보니까 나한텐 펜이 있잖아. 나도 혜리랑 사귈 수 있어. 어, 저, 혜리야.
어, 똥 싸러 안 갔어?
어, 아, 그게 아니라, 그, 신세계 들어가도 돼?
너무 좋지. 우리 오늘 활동한단 말이야. 한 6시 정도에 면접 간단하니까 그때 오면 될 것 같아.
6시?
응, 응.
응, 꼭 갈게.
어.
좋아 보인다.
먹어야지.
시험 잘 봤냐?
나 진짜 못 봤어. 나 진짜 못 봤어.
시험 몇 개 남았어?
나 한참 남았어.
수업이 나는 정말 너무 그 집단 상담이.
나 시험이 한참 남아가지고 지금 언제
얘들아, 얘들아. 자, 오늘 우리 신입부원도 한번 왔으니까 한번 자기소개 해볼게. 준열아, 자기소개 한번 해봐.
아, 부끄러운데. 펜으로 쓰자.
야, 너 뭐해? 자기소개 안 해?
준열아, 왜 그래?
이야, 와. 진짜 멋있다.
와, 이게 뭔가 이렇게 한다고 이걸? 오, 괜찮아, 괜찮다.
네, 죄송. 뭐 하세요?
여기 새로 들어온 준열이라고 하는데 자기소개를 진짜 너무 잘해가지고 너랑 같은 1학년인데 한번 잘해봐.
Hi? 뭐야, 너? 나? 나 신입부원.
어.
아, 얘 소문 별로던데. 얘가 뭐가 좋다고.
아, 이 양반 나 싫어하는 것 같은데. 펜을 써야 되나? 에이, 뭐 어때?
시험 잘 봤냐?
아휴, 부럽다. 나도 너네처럼 그렇게 귀여운 연애 한번 해보고 싶다.
아니, 그니까 이게 서로 좋아하는 게 진짜 어려운 건데 보기 좋다 진짜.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으, 이혜리. 내가 꼭 가질 거야.
얘들아, 얘들아, 우리 오늘 신입부원도 들어왔는데 회식이나 하자.
고불차만은 어때요? 고추장 불고기에 참이슬 한 잔.
고추장 불고기에 참이슬 한 잔? 너무 좋다. 빨리 가자.
오늘 회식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 같아.
그러니까. 아, 마셔야지, 마셔야지.
너무 맛있다.
보검아, 너 속 안 좋다며. 괜찮아?
아, 오늘 못 마실 것 같은데?
어? 야, 보검아, 왜 그래? 어디 아파?
아, 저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 좀 힘들 것 같아요.
야, 그런 게 어딨냐? 원래 술로 해장하는 거야.
아, 왜 그러세요? 보검이 아프다는데 쉬게 좀 해줘요.
맞아요. 쉬게 냅둬요. 보검아, 얼른 가.
아, 그래? 농담이었는데. 그러면 먼저 가봐.
아, 죄송합니다. 먼저 가볼게요.
도마 데려다 줄까? 괜찮아?
아니야, 너 회식 가야 되는데 나 혼자 갈게.
아, 미안. 들어가면 연락해.
음.
아우, 열받아. 1초라도 빨리 써야겠다.
야, 또 뭐하냐?
자, 여러분, 저희 신세계 2019년에 시작해서 벌써 2022년까지 왔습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오게 된 거는 정말 많은 노력과 피와 땀이 섞여 있는데요. 신세계!
들어와!
어, 혜리야, 왜 그래? 어디 안 좋아?
맞아, 평소랑 다르네. 무슨 일 있어?
보검이가 걱정돼서요.
에이, 너무 걱정하지 마. 이거 잘 되잖아.
아니, 그렇긴 한데.
아, 공책에 쓴 내용 언제 이루어지는 거야. 아, 그냥 바로 헤어지라고 쓸걸.
아니, 근데 내가 왜 걔를 걱정했지?
야, 잘 사귀고 있다가 왜 그래? 정신 나갔어?
야, 맞아. 갑자기 왜 그래?
에이, 그냥 장난치는 거겠지.
아, 짜증나.
혜리야, 회식 재밌어?
그건 알 거 없고 우리 헤어지자. 나 너 만나기 싫어.
어, 갑자기? 그 무슨 소리야? 장난치는 거지?
뭐래. 내가 너한테 장난을 왜 쳐.
야, 뭐 보검이가 잘못한 거 있어?
그래, 아까까진 좋았잖아.
에이, 몰라요. 그냥 술이나 먹죠?
넌 갑자기 공책을 왜 꺼내?
아니, 신경 쓰지 마세요. 아니다. 그래도 썸은 타야지.
아니. 재밌었습니다 오늘. 너무 많이 맛있어.
어? 혜리야, 너만 다른 방향 아니야? 데려다 줄까?
아니, 제가 데려다 줄게.
아니에요. 제가 데려다 줄게요. 뭐, 혜리랑 할 말도 있고.
아니, 됐어. 그냥 준열이랑 갈게.
어, 그래? 그럼 우린 갈게. 가자.
어? 아니 내가 데려다 줄게. 아니 뭐 저런 애랑 같이 갈라 해.
아, 말이 왜 그래. 나 오늘은 준열이랑 갈 테니까 그냥 가.
아니야, 들어가.
준열아, 데려다줘서 고마워. 잘 가. 깜짝 왜 그래?
야, 왜 헤어지는데? 내가 뭐 잘못했어?
왜 그래?
혜리야, 빨리 들어가.
응, 갈게.
아, 왜 그랬지?
뭐 개소리야. 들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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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드디어 해리와 사귀게 되었다. <laughs> 아, 언제 오지?
준열아, 내가 너무 늦었지. 미안해.
아니야, 너 지금 왔어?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나는 왜 준열이한테 연락이 안 되지? 보내도 왜 안 보는 거야? 아, 준열아, 내가 너무 늦었지. 미안해.
아, 뭐 얘가 맨날 늦어. 아, 됐어. 난 집에 갈래.
그럼 내가 좀 데려다 줄까?
됐어. 나 몸도 안 좋고 얼굴 봤으니까 뭐. 됐어, 갈래.
아, 진짜 미안해. 아, 미안, 미안, 미안. 내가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같이 먹으러 갈래? 미안해.
아, 됐어. 따라오지 마.
아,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빨리 변할 수가 있지? 따라나 가볼까? 대체 어디로 간 거야? 집 방향은 아닌데. 아니, 대체 어디로 간 거야?
내가 울면 다 끝날 것 같아서 다른 생각해봐도 눈물이 흘러. 어제처럼 good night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이별 대신 good night 매일.
아이고.
아, 동이야, 어떡해. 아.
그렇게 준열이가 좋다더니 왜 불러서 울고 있어? 어? 너 때문에 보검이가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아냐?
아니, 보검이는 말 꺼내지 말고. 아니, 요새 준열이가 이상해진 것 같아가지고 바람 피는 것 같아.
그래, 이상하다니까. 아니 애초에 이미지도 안 좋은 놈이 갑자기 애들한테 어? 좋아진 건 이상하잖아.
아니, 아니, 그게 뭔 소리야.
아니 이상하잖아. 주변 사람들 다 물어봐도 준열이랑 친해진 이유를 아무도 몰라.
그게 무슨 소리야.
그리고 보검이가 너 갑자기 찾아왔다며. 근데 보검이 그걸 기억 못해. 아니 이상하잖아 지금.
아니, 헛소리 하지 마. 박보검이 잘못한 거지.
아니야, 분명 뭔가 있어. 너랑 보검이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싸우고 잘 지내왔잖아. 이렇게 된 거에는 뭔가 있는 거야.
아니, 이게 무슨 영화도 아니고. 준열이가 마법이라도 부리냐?
마법?
뭐하냐? 아, 이거 봐.
아무래도 그 공책이 이상해.
어, 준열 hi? 뭐 하는데? 영상을 보고 있네? 술이나 먹으러 가자 지금.
레알? 갑자기?
어, 갑자기.
지금?
어, 지금.
바로?
어, 바로.
그래. 내일 공강인데 뭐.
아, 지금 바로 가자. 짐 챙겨.
뭘 챙겨, 놓고 와.
야, 어디 갈래? 서촌 누나 근처 가자 그냥.
아, 들어가.
들어가자고?
응.
가기 가기.
아, 펜, 펜, 펜! 씨, 안 나와.
야, 무슨 과방에서 공부를 해.
야, 모르네. 과방에서 공부해야지. 어? 이거 준열이 거지?
야, 왜 남의 걸 뒤져?
그놈의 준열 준열 그만 속아라. 아유, 분명 이 가방에 공책이 여기 있다.
야, 그 남의 거를 그렇게 막 보면,
아이씨.
어?
야, 이거 악질이네.
야, 이거 진짜야? 그냥 일기 쓴 걸 수도 있잖아.
넌 일기를 이런 식으로 쓰냐? 이건 분명히, 잠깐만. 동휘의 머리가 좋아진다.
야, 좀 좋아진 것 같아? 99 곱하기 36이 뭐야?
모르겠다.
아, 봐봐. 아니라니까.
아, 진짜 힘들다. 어? 야, 이씨. 아. 야, 이거.
야야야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야, 우리 할머니가 사준 거란 말이야. 할머니! 야, 할머니!
야야, 하지마, 하지마. 야야야야.
어씨, 내 펜. 어? 괜찮아? 괜찮아? 응?
보검아, 미안해. 내 진심 아니었던 거 너도 알지?
그런데 이미 마음이 식은 거 아니야?
아니야. 유준열 만행이 다 퍼지고 나서 생각해봤는데 내가 너한테 마음이 식을 리가 없잖아. 걔가 다 인위적으로 조종한 거야.
근데 이제 우리 어떡하지?
아니, 어떡하긴 어떡해. 다시 예전처럼 돌아가면 되지.
Loving you baby. 장난스런 너의 키스에 기분이 좋아. 귀엽게 새침한 표정 지어도 언젠가.
네. 아니야, 군대 가려고 휴학했어요. 아, 좀 고추고추 묻지 좀 마요. 아씨. 아, 펜 때문에 씨, 학교생활 다 조졌네.
그러게 그 펜 내 거라고 했잖여.
아, 할머니, 펜 부러졌는데. 죄송합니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겨.
거봐, 내가 말했지?
근데 준열이 걔 괜찮지 않았어?
안녕하세요. 여자친구를 구합니다. 010-46 연락 부탁드립니다.
놀 때가 제일 좋은 거야. 모두 즐겨.
신세계 들어올 거지?
안녕하세요. 끝났네.
레디 액션.
보불차만은 어때요? 고추장 불고기에 소주 한 잔.
레디.
아,
야, 이제 얼마짜리 하지마, 하지마. 언제 밀어? 언제 밀어?
오케이, 컷. 레디 액션.
나 씨, 내 펜.
편하게 일어나.
원래 일어나.
그냥 일어나봐. 일어나는 거 모르니?
이게 그건데요?
아, 너 원래 그렇게 일어나?
네.
아, 어제 잘 잤어? 웃지마 말고 대답을 해. 대답을 하라고.
오케이, 컷.
신세계.
여보세요? 아, 에바야. 뭐라도 써야 돼.